안녕하세요. 태호존의 태호입니다. 제가 일단은 알려드릴 거는 이번에 야,
이백이 엠짜리 타코 자전거랑 방사능 쌍타 자전거 백이십오 엠 혁시 그 아실 겁니다 아마 그 백이십 몇 엠짜리 그걸.
제가 다른 사람이 다 훔쳐간 거예요. 그걸 제가 거지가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라이브를 찍어서 그 여러분들과 함께 거래도 하고, 제, 저의 찐팬이 한 명 생겼거든요. 김건우 님이라고. 그 신 아, 그 다른 다른 것도 있거든요. 그 다른 것도 있어요. 그 어디냐, 그 제 창고 창고에도 있고, 그리고 그 이벤트 시간은, 그 라이브 시간은 일요일이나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면 좋겠네요. 꼭 와주세요.